졸업식 꽃다발을 준비할 때 단순히 예쁜 꽃을 고르는 게 아니라 꽃이 가진 의미를 담아 전하면 더 큰 감동을 줄 수 있어요. 장미. 내 열정이 앞으로도 쭉 피어나길 바란다. 리시안셔스. 여기까지 잘 와줘서 정말 고마워. 해바라기. 앞으로도 늘 환하게 빛나길 바란다. 작약. 너의 앞날에 행복과 성공이 가득하길. 튤립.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응원해. 안개꽃. 내가 하는 모든 일이 축복받길 바란다. 프리지아. 청춘의 시간이 더 빛나길 응원해. 알스트로메리아. 어떤 길을 가든 내가 항상 응원할게. 히아신스. 너의 모든 성취를 진심으로 축하해. 라넌큘러스. 내가 가진 매력이 더 빛나길 바란다. 꽃다발을 전할 때 그 꽃의 의미를 함께 알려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.